DL 버스 타고 카할라몰에 가자. 카할라몰.
1이랑 23번.
23번. DL은 30분에 한 대씩 오고 23번은 1시간에 한 대씩.
1시간에?
그리고 버스를 놓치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봐봐.
DL은 6시면 버스가 몇 번이야?
8번.
몇 번이야?
PL이다.
왔다 왔다.
Please hold on. The bus is departing.
엄마 벨트가 없어. 없어. 벨트 없어.
카할라몰 간다고 했지? 그리고 절대 우리나라처럼 먼저 일어나면 안 돼. 이게 stop한 다음에 그때 내리래. 내릴 때 저 줄을 잡아당기면 저 앞에서 stop 이렇게 할 수 있더라고.
아, 내를 네.
Stop requested.
저 줄을 잡아당기면 저 위에 표시가 돼 있잖아. 앞으로 내려도 되네?
좀 밀어야 돼,
처음이라 그런지 좀 어렵다.
그러니까.
근데 아마 내일부터는 또 괜찮을 거야.
그러겠지?
버스가 좀 이상한 데로 가는데 산 쪽으로, 산으로 가, 산. 산을 넘어가나?
그래? 그래.
Waialae. Kahala Mall.
카라멜. 산다.
가깝네.
그러네.
아, 일로 가도 되나? 그러게 밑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밑으로 내려가면 영화관도 있네.
이거 재밌겠다.
어,
펜이 있어.
귀엽다, 귀엽다.
초롱초롱.
노트야?
그것도 봐봐. 그리고 얘는 펜. 여기 이렇게 말랑말랑한 애가 있는데 얘도 노트야.
귀엽다.
얘는 근데 진짜 비싸.
귀엽다, 귀엽다.
얼마냐면 29.99.
29. <laughs> 반반 티셔츠.
아, 이게 반반이야?
밖에서 먹으니까 맛있다, 그치?
응.
여기 엄청 많네, 다양하게.
그러네.
캐럿 봐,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얘 왜 이렇게 작아?
귀엽다.
이거? 나도 골라볼래.
좋은 걸로 사. 와, 해산물도 있네.
진짜 비싸.
12불.
고기가
만두 6불.
너무 비싼데, 만두가?
저 뱅고가 16불.
새우? 이거 이렇게
역시 오락실은 그냥 지나칠 수 없지. <gasps> 진짜 크다.
그래서
우와.
어?
어? 아, 와, 귀엽다. 여기도 이렇게 인형 주네. 장난감을 선택할 수 있네.
10,000원에 40번.
10,000원에 40번? 아, 누가 $10 뺐어. 그러니까 티켓이 안 나오고 이 안에 티켓이 저장되나 보다. 시작! 오! 야! 오! 아! 5대5. 6대5. 오! 7대5. 언니 승! 대박.
대박!
우와, 대박. 3개나 나왔어. 한 번에.
난 얘가 제일 귀여워. 100가잖아.
어, 뭐야.
200 났나봐.
200? 200 났나봐.
대박.
대박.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뭐야?
대박.
재밌었어?
응.
뭔 소리야? 어디? 뭐야?
하나, 둘, 셋.
<laughs>
그러면 이렇게.
아, 무서워. 오늘 득템 많이 했네. 내리고 같은 버스 타야 돼. 여기가 카할라몰을 돌고서 다시 원래 들어가네.